And the typhoon is not done. It has weakened to a tropical storm now headed for Taiwan.
截至30号下午，已经有1700多名民众被安全转移。
몰아치는 비바람에 한치 앞도 보이지 않습니다. 태풍 나리가 몰고 온 시간당 100mm가 넘는 폭우는 도심 하천에 넘쳐 온 도시를 순식간에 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The signs are everywhere, and no place is immune. Sea level rise and extreme weather threaten the Korean Peninsula too. And the situation will get worse, much worse, if we do not act.
인구와 경제활동의 급격한 증가와 인간의 욕망이 빚어낸 자연훼손은 지표면과 대기권의 온도 상승이라는 결과를 가져왔고 인류의 재앙이라 불리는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를 불러왔습니다. 2008년 초 한 달여간 내린 폭설로 인해 중국은 107명이 사망하고 1111억 위안이라는 엄청난 경제 손실을 입었으며 2005년 7월 인도 뭄바이에서는 24시간 동안 내린 비로 서부 인도에서만 1000명이 넘게 사망, 경제적 피해는 무려 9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또한 2002년 대한민국을 강타한 태풍 루사의 영향으로 강원도 지역에서만 14,000건의 산사태가 연속적으로 발생하여 재산과 귀중한 인명손실의 피해를 남겼습니다. 이처럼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는 폭우와 폭설 외에도 태풍, 해일 등 재해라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전 세계 곳곳에서 자연과 인간을 위협하고 있으며 이런 위험 속에서 인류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유엔과 세계 각국은 재해 경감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세계 평균 기온 상승에 비해 2배 이상의 빠른 속도를 보이는 우리나라는 기온 상승이 매우 빠른 지역으로 분류, 나날이 심해지는 해수면 상승과 농산물과 어획물의 감소, 기후변화로 인한 질병은 물론 이상 고온으로 열대지방에서나 발병하던 말라리아 풍토병 같은 전염병에서도 자유로울 수 없는 등 국민은 안전하고 풍요롭게 살 권리를 위협받고 있습니다.
향후 100년간은 계속해서 기온이 올라갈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인 가운데 위기가 곧 기회다라고 판단, 국가적으로도 저탄소 녹색 성장을 최우선 국정과제로 선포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녹색 성장은 선택의 문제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 이것은 피할 수 없는 길이다.
정부는 저탄소 녹색 성장 비전 실천과 함께 기후변화 과학, 기후변화의 영향, 적응, 취약성, 기후변화 완화 등 세 개 분야를 중심으로 환경대책, 산업정책, 국제협상 등을 포괄하는 기후변화 대응 종합대책을 수립하여 추진하여 왔습니다. 아울러 기후변화 적응 분야에 해당되는 방재 대책에 있어서는 방재 분야 기후변화 대응 종합대책을 수립하는 등 저탄소 녹색 성장과 기후변화 대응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문제를 선도적으로 해결하고 기후변화 대응의 주도권 확보를 위해 유엔과 손을 잡은 대한민국은 세계 각국의 치열한 경쟁을 물리치고 유엔 방재기구를 인천에 유치하였습니다. 2009년 8월 11일 인천 송도에서 역사적인 시발점이 될 UNISDR의 동북아 사무소 개소식에는 반기문 유엔 총장, 한승수 국무총리 등 250여 명의 인사가 참석하여 전 세계 재해 방지를 향한 희망의 첫걸음을 내딛게 될 것입니다. 한국, 중국, 일본, 몽골, 북한, 러시아 6개국의 재해경감 국제협력을 지원 조정하는 UNISDR 동북아 사무소와 전 세계 재해 관련 종사자 및 공무원을 대상으로 교육 연구를 실시하는 세계 최초의 기구 UN 방재연수원은 지구촌 곳곳에서 발생할 재해 위험 대비에 앞장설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제와 문화가 선진국 대열에 진입하고 국가 경쟁력이 한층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세계 속에서 대한민국이 차지하는 경제와 문화 대국으로서의 국가적 위상이 높아져가는 지금, UN 방재연수원과 UNISDR 동북아 사무소의 설립을 통해 세계 각국의 재해 안전에 대한 정보가 대한민국으로 집중될 것이며, 재해 요소 경감을 위한 기술적 협력체계 구축은 기후변화로 인한 재앙으로부터 국민의 안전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또한 2009년 하반기부터 전 세계 30여 개국의 방재 관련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전문 방재 교육을 실시하여 세계적인 재해 방지 중심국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한편 2010년 아시아 62개국이 모여 재해 경감을 위해 논의하는 재해위험 경감 아시아 장관급 회의인 AMCDRR이 대한민국에서 개최될 뿐만 아니라 국제 공동연구 활성화, 국제 방재산업전 개최 등으로 세계 재해 예방의 노하우가 강화되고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의 안전국가라는 브랜드 확보와 함께 국가의 경쟁력과 위상이 향상될 것입니다.
전쟁으로 인한 피해보다 재해로 인한 인명피해나 재산피해가 더 크다고 들었는데 전문적인 관리를 해줄 센터가 생기면 아무래도 더 믿음이 가죠.
좋은 기구까지 생겼으니까 국민 모두가 함께 재해 경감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것이 다음 세대를 위한 우리의 의무인 것 같습니다.
세계 일류, 세계 최고의 안전국가가 되겠다는 신념 아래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재해 속에서 국민의 행복과 안전을 지키고 재해 경감을 위해 노력하는 소방방재청과 유엔 방재연수원 그리고 유엔 ISDR 동북아 사무소는 국민의 안전, 나아가서는 세계의 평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